풀 쓰지 말고 이렇게 시원하게 한번 담아보세요.
군침 나오는 비주얼.
돌산 갓김치를 담가 보겠습니다. 갓은 준비할 때 이렇게 통통한 걸로 사는 게 좋아요. 어느 정도 커야 되고, 그리고 이거를 담아서 오래 두고 만약에 드신다면 퉁퉁하고 더 커도 상관은 없어요. 얇은 거는 안 좋아요. 자, 보통은 갓김치는 이 통째로 담는데 오늘 열무김치 같이 잘라서 담을 거예요. 수월하게. 빨리 먹고 또 담아 먹을 거니까. 그냥 열무 다듬듯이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. 이러면 먹기도 좋고 금방 절여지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이렇게 해서 드시고 나중에 김장 때는 좀 넉넉히 해서 내년 봄까지 두고 잡수실 수 있도록 많이 담으세요. 요런데 줄기가 붙은 부분에 흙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건 이렇게 좀 따주는 게 좋아요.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주세요. 물 2.5리터에 소금을 넣어서 잘 녹여주세요. 소금이 다 녹을 때까지 살살 위에서 이렇게 부어주세요. 소금물에다가. 이렇게 두고 30분 후에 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뒤집어 볼게요. 오, 잘 절여졌어요. 적당하게 보들보들하게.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 게 조금 덜 절여졌다면 조금 더 시간을 둬도 됩니다. 자, 그럼 저는 씻기 위해서 일단 건져 볼게요. 이런 거 씻을 때는 항상 이렇게 한번 소금물을 뺀 다음에 씻어요. 그러면 아주 수월하게 소금물이 씻기거든요. 아이고, 일도 없다. 세 번째 씻고 있습니다. 이제 물기가 완전히 빠졌으면 갓을 놔요. 일단 고춧가루를 한 스푼 넣어주고요. 수북히. 그 다음에 거기에 새우젓 켜켜 넣는 거 아시죠? 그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다진 마늘, 생강청, 쪽파도 제가 오늘은 이렇게 뚝 잘라서 넣을 거예요. 같이. 다시 한번 반복.
이렇게 하면 뭐가 좋아요?
옷에 안 튀고 숨이 싹 죽은 다음에 버무리면 굉장히 수월하겠죠. 그리고 양념이 골고루 이렇게 묻혀진다는 거. 이거 그냥 묻히려면 막 이렇게 묻혀야 되잖아요. 그러면 옷에도 튀고 양념도 골고루 안 묻고 또 무엇보다도 식재료가 골병 든단 말이에요. 다진 마늘, 생강청, 고춧가루. 고춧가루는 빨간 게 좀 싫다 그러면 가감하셔도 되는데요. 갓김치는 특성에 약간 고춧가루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초록. 자, 그런 다음에 이 갓김치가 이파리가 많다 보니까 약간 쓴맛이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설탕을 한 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. 혹시 난 설탕 싫다 그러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그렇게 해요. 자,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액젓을 위에서 싹 부어요. 자, 그러면 오늘 갓김치는 이제 끝난 거예요. 요것도 요대로 뒀다가 내일 아침에 제가 버물버물해서 완성시킬 거예요. 그때 간을 어떻게 봐야 되냐면 요렇게 보면 밑에 국물이 나오거든요. 그 국물을 딱 찍어 먹어봐서 너무 싱겁다 그러면 뭐 액젓이나 새우젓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. 난 너무 짜 그러면 그때 쪽파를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 설탕을 살짝 더 넣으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정말 쉽죠? 내일 아침에 고춧가루는 조금 더 추가하셔도 돼요. 제가 200g을 저울에 딱 달아놨지만 조금 남겨놨잖아요. 근데 난 요 정도로 됐다면 요 정도는 남기는 거예요. 요게 음식을 할 때 약간 그 스킬이라나? <laughs> 그래요?
한 끗 차이.
한 끗 차이.
아닌 것 같아.
이게 많이 넣는다고 맛있는 건 아니에요. 간이 맞아야지. 이대로 뒀다가 내일 아침에 마지막 완성해 보겠습니다. 어제 제가 버무려 놓은 건데요. 한번 이렇게 만져볼게요. 치대 볼게요. 물론 절이기도 하지만 절인 거보다 양념을 해서 넣으면 이렇게 숨이 딱 죽어서 만지기가 좋아요. 이제 다 된 거예요. 그래갖고 자, 마지막 간은 요 국물을 한번 먹어보면 딱 맞출 수 있어요. 요때 만약에 짜다, 안 그러면 싱겁다, 그래갖고 내 입맛에 맞춰서 양념을 더 하시면 됩니다. 나머지 이 고춧가루는 지금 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기호에 맞춰서. 풀 쓰지 말고 이렇게 시원하게 한번 담아보세요. 근데 신기하지 않아?
어떤 점이요?
늘상하다 늘상 간이 딱 맞다는 거.
<laughs> 그치.
그지?
군침 나오는 비주얼이라.
응. 양념 싹 긁어서 싹 긁어서. 돌산갓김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열무같이 딱딱 끊어서 담으니까 정말 쉽죠? 여러분들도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